안녕하세요, 씨엘티비입니다. 오늘 제가 나온 곳은 아산시 도고면에 위치한 주택을 보러 나왔는데요. 진입로부터 내부, 외부 내부까지 천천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앞쪽에 보이는 도로가 국유지입니다. 국유지에 접해 있기 때문에 도로에 대한 스트레스는 전혀 받으실 필요가 없다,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 도로와 바로 옆에 저희 주택이 맞닿아 있습니다. 어, 앞쪽에 주택이 보이는데요. 주택 앞쪽으로 마당이 굉장히 넓죠. 전체 면적은 대지 면적이 백칠십이 평으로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건축 면적 같은 경우에는 열 평으로 되어 있는데 그거보다는 훨씬 더 넓습니다. 한 스무 평 이상 되니까 안에 보실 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주택이 앞쪽에 보이고 있는데요. 방향은 북동향으로 되어 있고요. 건축연도는 천구백칠십 년도에 건축된 주택입니다. 마을을 보여드리면서 위치도 한번 설명드려 볼게요. 저희 주택 같은 경우는 도고면 행정복지센터까지는 차량으로 육 분에서 칠 분 정도 걸리고요. 도고온천역, 신창역까지도 오 분에서 칠 분이면 갈 수 있습니다. 지금 카메라가 방향을 가리키는 요쪽이 순천향대학교가 있는 그 방향인데요. 여기서 한 삼 분에서 사 분이면 갈 수 있으니까 그쪽에 편의시설 모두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. 큰 길 접근성도 좋기 때문에 왔다 갔다 하시는데 불편하지는 않으실 것 같습니다. 주택 측면 한번 볼게요. 이렇게 소주병인가요? 이런 걸로 이렇게 만들어 놓으셨어요. 잘 만드셨죠? 아무래도 손길이 많이 닿은, 주, 닿은 주택 같습니다. 옆쪽에 여기 뭘로 되어 있나요? 아, 이쪽 공간도 있는데 요거는 뒤에서도 들어갈 수 있으니까 뒤쪽에서도 한번 보는 걸로 하겠습니다. 우선 그러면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. 대문도 교체하신 지 그렇게 오래돼 보이진 않습니다. 대문을 열고 안쪽으로 들어왔습니다. 어, 주택 오른쪽으로 보면 지금 이렇게 창고가 있어요. 지금은 잠겨 있어가지고, 지금은 잠겨 있어서 보여드리긴 조금 어려울 것 같습니다. 옆쪽에 짜투리 공간도 있고요. 주택 정면 모습입니다. 지금 이쪽 바라보는 방향이 북동향 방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한쪽에 징크로 되어 있는데 인테리어 하신 지가 그렇게 오래되진 않은 집입니다. 어, 지붕도 양철로 되어 있고요. 컨디션은 양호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어, 현관문도 교체가 된 것 같은데요. 아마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주택 안쪽으로 들어왔고요. 어, 주택 바로, 그러니까 현관문 바로 옆에는 이렇게 신발장이 매립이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바로 옆에 방이 두 개가 있는데요. 방 사이즈가 둘 다 크더라고요. 여기가 방 사이즈 안방으로 해도 괜찮을 것 같은데 현재는 옷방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. 지금 이쪽에 시-, 어, 매립이 되어 있죠. 옷장이 매립이 되어 있고 요것도 좀 부족하신 것 같아요. 옆쪽에 보면은 옷이 굉장히 많이 걸려 있습니다. 지금 현재는 옷방으로 사용하고 계신데 만약에 오시는 분이 방이 많이 필요하면은 붙박이장만 사용해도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. 건너편에 있는 방인데요. 현재는 여기를 안방으로 사용하고 계십니다. 이렇게 퀸 침대에 들어가 있고요.
면적이 안방 쓰기에 부족하지 않아요. 그래도 꽤 널찍하게 되어 있습니다. 그러면 바로 옆에 거실이 있으니까 거실 한번 보여드리러 가보겠습니다. 이쪽이 거실인데요. 거실이 거실하고 이렇게 주방하고 오픈으로 되어 있고요. 거실 공간이 엄청 넓다 그건 아닌데 뭐 사 인 가구 거주하는 데는 불편할 것 같지는 않습니다. 그리고 주방 옆으로 화장실이 있는데요. 여기는 공용 화장실이고요. 뭐 타일 상태도 양호하고요. 뭐 인테리어한 흔적 보이시죠? 이렇게 샘, 그 목욕할 수 있게끔 시설되어 있고요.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바로 옆에 주방인데요. 주방 같은 경우는 지금 아쉽게도 상판이 이렇게 지금 보시는 것처럼 대리석이 아니에요. 그래서 그냥 사용하셔도 괜찮지만 만약에 대리석을 쓰고 싶다 하시면 상판 교체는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바로 옆에 냉장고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. 바로 옆으로 뒤로 갈 수 있는 공간이 있으니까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. 아까 화장실에 어, 세탁기가 있었죠. 이쪽 공간에 놓으면 괜찮을 것 같아요. 이쪽 공간에 세탁기 놓으실 공간 되니까 물도 나오니까 이쪽에 세탁기 놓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그 요 문을 열고 나가면 뒷베란다가 나옵니다. 이렇게 뒷베란다가 나와요. 널찍하죠? 지금 메쉬 펜스로 되어 있기 때문에 다 보이는데 여기를 만약에 뭐 나무나 그런 걸로 만약에 펜스를 한다라고 하면 이쪽 공간은 굉장히 시크릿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뒷면 코너에 보면은 굉장히 큰 나무가 있어요. 이렇게 아름드리 나무가 하나 있습니다. 저희 건 아니고요. 토지 밖에 있습니다. 뒤에서 보는 주택 모습이고요. 외관 괜찮죠? 그리고 페인트도 칠해놔서 깔끔한 상태입니다. 오늘 보여드리는 주택은 이억 이천만 원입니다. 어, 아무래도 뭐 일억대 찾는 분도 많고 이억대 찾는 분도 많은데 인테리어가 되어 있는데 일억대 주택은 찾기가 어렵겠죠. 요 주택도 위치는 괜찮으니까 관심 있으시거나 아니면 한번 보고 싶다 하시는 분은 언제든지 저희 씨엘티비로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다음에 더 좋은 매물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